2026년형 제네시스 GV90은 브랜드 최초의 플래그십 전동화 SUV로 제네시스가 그동안 쌓아온 고급스러운 디자인 철학과 첨단 전기차 기술이 집약된 모델입니다. 그동안 GV70, GV80을 통해 SUV 라인업을 확장해왔던 제네시스가 이제 본격적으로 럭셔리 전기 SUV 시장에 도전장을 내민 셈입니다. GV90은 단순히 전기차라는 틀을 넘어 고급 SUV 시장에서 벤츠 EQS SUV, BMW X, 테슬라 모델 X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것을 목표로 한 차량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GV90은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한층 발전시킨 모습입니다. 전면부는 쿼드 램프가 얇고 길게 뻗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주며 대형 전기차답게 전면의 존재감이 강렬합니다. 그릴 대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매끈한 패널이 적용되어 효율성을 높였고 볼륨감 있는 차체 라인은 웅장함을 강조합니다. 측면부는 긴 휠베이스와 당당한 휠 아치가 고급 SUV다운 비율을 보여주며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안정감 있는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위압감과 우아함을 동시에 갖춘 모습으로 대형 SUV의 기품을 잘 드러냅니다. 실내는 제네시스가 가진 장인정신과 첨단 기술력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3열까지 갖춘 6인승 혹은 7인승 구조로 제공되며 1열과 2열에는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에 가까운 편안함을 선사하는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최고급 가죽, 우드 트림, 메탈 소재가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으며 전기차 플랫폼을 활용해 바닥이 평평하게 설계되어 넓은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전면을 가로질러 있어 운전자와 동승자가 동시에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뒷좌석 승객을 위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도 강화되어 패밀리 SUV로서의 역할도 충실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eGMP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최신 전동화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듀얼 모터 사양을 기본으로 하여 강력한 출력과 사륜구동 성능을 제공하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4.5초대에 도달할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동시에 승차감을 위해 서스펜션에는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차고를 조절하고 안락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한 핸들링을 보여주는 것은 제네시스가 고급 브랜드로서 추구하는 주행 감각을 잘 살려냈다는 의미라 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와 주행 가능 거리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GV90에는 고용량 배터리가 장착되어 1회 충전 시 약 600km 내외의 주행거리를 확보하였고 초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해 약 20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장거리 여행이나 패밀리카로 활용하기에 충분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VEL 기능을 통해 차량 외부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어 야외 캠핑이나 비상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안정성과 열 관리 시스템 또한 강화되어 혹독한 기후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편의사양과 안전기술 역시 제네시스의 최상위 SUV답게 풍부하게 탑재되었습니다. 자율주행 수준의 고도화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및 도심에서 반자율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 등이 기본 사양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360도 카메라와 원격 주차 기능은 대형 SUV 주차 부담을 덜어줍니다. 또한 OTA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기능을 개선하고 최신화를 유지할 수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스마트해지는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GV90은 제네시스의 브랜드 가치와 미래 전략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단순히 대형 SUV의 고급스러움에 머무르지 않고 전기차 기술을 접목해 친환경과 성능, 그리고 럭셔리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동시에 만족시키려는 시도가 담겨 있습니다. 특히 미국, 유럽 등 대형 SUV 수요가 많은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GV90의 의미는 더욱 큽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GV90은 가족을 위한 대형 SUV이자 고급 전기차를 원하는 오너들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넓은 실내, 첨단 기술, 강력한 성능, 그리고 장거리 주행 능력까지 모두 고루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 모델 X의 첨단 이미지나 벤츠 EQS SUV의 럭셔리 감각에 못지않은 경쟁력을 보여주며 합리적인 가격 정책이 더해진다면